우리가 오늘 함께 상고하는 에베소서의 말씀, 성경의 분량으로는 육 장으로 기록되어 있는 바울 서신 가운데 짧은 편지에 해당하는 그 말씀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내용은 하나님의 창세전, 창세전 하나님의 경륜에서부터 주님의 몸인 교회의 신비, 그 교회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충만하심, 그리고 그렇게 교회 가운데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어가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뜻, 그것을 신앙 윤리, 세상 윤리가 아니고요, 믿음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윤리, 이런 내용들을 우리 에베소서의 말씀 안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의 말씀은 성경 전체를 담고 있는, 모든 성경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사실 에베소서 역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내용이 함께 다 담겨 있는 그런 방대한 내용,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 함께 상고하시면서 그 안에 담겨지는 말씀을 통해 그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의 비밀들을 함께 나누고 아멘하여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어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을 시작하는 일 장 사 절 말씀에 가면 이렇게 말씀에 기록합니다. 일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같이 읽으실 거예요. 시작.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그 말씀 보시면 창세전에입니다. 창세전에. 모든 만물을 지으시기도 전에 그 모든 것들을 보이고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를 짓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기로, 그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를 택하시기로 예정하시고, 우리로 그 아들 예수의 사랑 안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지금 여기 예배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말씀이 기록합니다. 그렇게 사랑 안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육 절, 오 절 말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로서 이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된 이것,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예정, 그렇게 계획하셨고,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계획, 이걸 혹은 경륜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로 예배의 자리에 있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로 살게 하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쭉 내려가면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말씀, 이십삼 절 말씀에 가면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그 주권대로 다스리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그것을 성경에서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 기록했습니다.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이 으뜸, 골로새서는 그렇게 기록하죠. 에베소서 말씀 속에서는 모든 만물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서 이십삼 절 말씀, 교회는 그의 몸이니, 교회는 주님의 몸 이렇게 말씀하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현장이 어디냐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창조 세계 가운데서 하나님 자신이 임재하지 아니하신 곳이 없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한 곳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충만으로 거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말씀대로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풀 한 포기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공중나는 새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삶 가운데 당하는 때로는 형통, 평안, 기쁨, 때로는 원치 않는 슬픔, 걱정, 근심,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이 뭐예요? 그 모든 만물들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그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 알게 하시려고 모든 만물을 지으신 것, 성경의 말씀이 증거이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모든 만물들 안에 충만으로 임재하여 계시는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그 성령님을 세상은 모른단 말이에요.
또 그리스도 밖에서는 이 사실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교회로, 성도로 부르시고 교회로 부름받은 자들을 통해서 만물 안에 충만으로 임재하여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고 뿐만 아니라 이 비밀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세상에 증거하는 자로, 선포하는 자로, 찬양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주님의 몸으로, 몸의 지체인 성도로 부르신 것 믿으시면 아멘. 오늘 우리가 할렐루야 찬양, 하나님 앞에 은혜의 찬양 올려주셨습니다. 이 찬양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 올려드리는 성경 말씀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는데, 그것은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 더 아름답게 불려지고 더 능력이 불려지고 더 힘있게 올려드릴 그 찬양이 고백될 현장은 어디냐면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나의 삶의 자리, 내 가정, 내 이웃, 그리고 나의 일터, 삶의 자리죠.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들과 딸도 부름받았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 만물 가운데 안 계신 곳 없이 계신 하나님, 일하시지 않은 것이 없으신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신 것이 없이 그 하나님을 온 세상으로 알도록 하게 하기 위하여 교회를 통해서 그 만물 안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충만을 선포하는 자로, 자랑하는 자로, 찬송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그 만물 가운데 임재하여 계신 하나님의 충만함을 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종의 자리에 있던 주인의 자리에 있던, 종으로서 주인을 섬기는 자리에 자리에 있던, 주인으로서 종을 다스리는 자리에 있던 너희들 모두 다 주께 하듯 하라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너희는 그리스도, 그리스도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 속에서 말씀 기록했죠. 그리스도께 하듯. 여러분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께 하듯, 또 뒤 밑에, 밑에 말씀 내려가면서는 육 절 하반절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그리고 또 내어지는, 내려가는 말씀 속에서는 칠 절에서는 주께 하듯 같은 의미, 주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건데 그리스도께, 그리스도께, 주께 이런 단어를 구별해 쓰고 있거든요. 같은 의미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 받은 자이신, 기름 부으시는 분이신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인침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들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 요한일서의 말씀에 가면 기름 부음을 곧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을 가리켜 말씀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침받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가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에베소 말씀 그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하듯, 그 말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침받은, 너는 내 것, 내 백성, 내 딸 이렇게 부름받은 자가 되었으니 너를 그렇게 기름 부으신, 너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 주님께 네가 행하는 것과 똑같이 너의 상전에게 혹은 너의 종에게 너의 이웃에게 행하여라 하는 말씀으로 본 말씀에 기록되어지는 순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으로 말하면은 노사관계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거나 혹은 뭐 고용자와 피고용자의 관계, 노동의 윤리, 이것을 설명하려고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종과 주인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성경이 아니어도 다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그런 노동윤리, 물론 그런 교훈도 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본래 목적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은 너희들 모두가 다 세상에서 비록 노예의 자리에 있고 또 더러는 주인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아래서는 다 형제야, 다 자매야. 여러분, 로마 당시에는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노예였다고 해요. 그렇게 노예로 사는 자들이 교회 안에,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더 이상 세상에 말하는 그 노예가 아니라 형제요 자매라는 거예요. 주인으로 사는 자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동일한 형제요 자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 주님의 몸의 지체인 그리스도인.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가리켜 뭐라고 말해요? 그리스도인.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침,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인인 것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고백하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스스로 그렇게 해서 된 게 아니에요.
종이 되고 주인이 되는 것, 상전이 되고 하인이 되는 것은 땅으로 말미암아 원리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주님의 몸과 주님의 몸에 지체되는 것은 땅의 원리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임을 믿으시면 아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았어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는 우리에게 어떤 직분도 주셔요. 어떤 은사도 주셔요. 어떤 사역도 하게 하셔요. 그런데 그 어떤 직분, 그 어떤 은사, 그 어떤 사역 이전에 먼저 그 앞에 그리스도인, 신자, 성도라는 것이 먼저 정체성으로 주어져 있어요. 늘 드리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저를 왜 목사로 부르셨을까요? 그냥 목사가 아니라 그리스도인 목사예요. 목사라는 그 은혜의 직임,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귀하고 복된 것이죠. 사역 귀하고 복된 것이에요. 은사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근데 그거 왜 주셨어요? 그리스도인 되라고, 신자 되라고, 성도 되라고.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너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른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쳐 너를 그리스도인 삼은 그 그리스도께 하는 것과 하듯 똑같이 같은 마음으로 변함없이 네 형제와 네 자매와 네 이웃에 대하여 너 일터에서 혹시는 그가 사장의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더러는 일하는 일꾼의 자리에 있을 수 있는데 사장의 자리에 있든지 일꾼의 자리에 있든지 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장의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일꾼의 자리에 있는 것이니 그 주어진 그 일터에서의 그 직임이나 그 직분이나 그 능력을 통해 네가 그리스도인임을 이루어가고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통해서 모든 만물 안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충만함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요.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을 기름 부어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다시 감사하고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온 주의 권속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도 보시면 그 이어질 말씀 가운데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 그랬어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거기 우리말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요, 단 마음으로 그래요. 단 마음. 한 마음. 변함없는 마음과 말해요.
두 마음이 아니고 한 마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단 마음으로. 그렇게 함을 통해서 만물 안에 충만한 하나님의 충만함이 드러내어지고 선포되죠. 그게 찬양이라니까요. 그게 찬미의 제사예요. 바울이 기록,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인 것을 주의 말씀을 붙잡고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팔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이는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 되게 하신 것은 각 사람이 무슨 선한 일을 행하든지. 그 선한 일이 뭐예요? 에베소 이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고 말씀해요. 선한 일을 위해 지음 받았는데 그 무슨 선한 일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혹은 더 많이 배웠다고 하는 자나 그렇지 않은 자나 풍부에 처한 자나 혹은 연약한 자리에 있는 자나 육신으로 말하면 건강한 자나 그렇지 않은 자나. 그 말씀 속에서 종이나 자유자나 이 말은 단순히 종 자유를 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일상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예요. 모든 삶의 자리. 그 신분이든 그 지위든 그 행하는 일이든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 주의 기뻐하신 뜻을 위해 지음받았으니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주께로부터 그 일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받을 줄 알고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선으로 행하는 자에게, 그때 말하는 선은 윤리와 도덕의 선을 뛰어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 주님께 영광이 되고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고 주님의 이름이 자랑되어지는 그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대로 갚아주신다. 선으로 행하는 자에게 선으로 말해요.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존귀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갚아주시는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지 하나님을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삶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그 기름 부음의 은혜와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자기에게 주신 삶에서 살아가면 하나님은 결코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대로 받으신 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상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 믿으시면 아멘. 그 사람의 신분이나 세상에 그 사람의 지위의 하나님의 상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님이 주시는 칭찬은 똑같습니다.
뭐 보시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자를 꾸짖으신 건 뭐 때문이었습니까? 그것을 맡긴 주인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그 일을 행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주인으로부터 책망받은 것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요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권속인 걸 믿으시면 아멘. 에베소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해요. 그대로. 여러분 사 장 십일 절 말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복음전도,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사 장 일 절 사 절 말씀에 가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에 합당한 일, 합당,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그 다음 말씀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 만족하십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나의 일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삶의 형편과 처지에 대해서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지금보다 조금만 더 좋아졌으면, 자녀에 대해서 그렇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 직장에서도 사업장에도 그렇습니다. 이번에 꼭 승진이 되었으면, 여러분 그런 소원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모두가 다 바라고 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은, 저와 우리 육신을 가진 모든 사람의 관심은 거기에 있어요. 그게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근데 주님은 오늘 에베소의 말을 통해서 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는 그 관심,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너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예수 안에 부름받은 형제와 자매들이 아니냐, 너희의 삶의 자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나타내는 거야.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은 딱 한 가지 관심이 있어요. 그거 뭐예요? 너에게 주어진 삶의 상황과 환경, 네가 하는 그 일이 무엇이든지 거기에서 나의 뜻을 나타내고 있느냐. 주님 그거 보셔요. 세상은 높음과 낮음을 보지요. 있고 없음을 봐요. 얼마나 힘이나 배경이 좋은가 보는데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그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모든 만물이 으뜸이시고 머리신데 뭐만 보셔요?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인 된 자들이 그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이신 예수의 기뻐하신 뜻을 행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서 여하이 행하고 있는가? 주님은 그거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말씀하셨죠. 그대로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시는 분이시다. 상 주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바라보고 계시는 거기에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딱 고정하고, 주님, 내가 비천에 처할지라도 혹은 풍부에 처할지라도 혹은 건강할지라도 혹은 가난할지라도 혹은 내가 마음으로 그렇게 원하는 그 일이 이루어졌을지라도 하나님, 어떻게 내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턱턱 막힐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라도 본래 나의 정체성, 예수 아래서 나의 정체성, 나는 그리스도인, 나는 주님의 몸의 지체, 나는 예수쟁이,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이라는 사실을 드러낼 때, 그렇게 선포할 때, 그렇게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그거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대로 되갚아 주시는, 상 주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분이신 것 믿으시면 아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서 경험하고 맛보는 것은 어떻게 경험되어지냐? 피차 서로 복종함을 통해서. 할렐루야. 예배당 안에 모여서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흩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성도로 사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라니까요. 그게 바로 시온성과 같은 교회로 사는 거예요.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예요. 우리 모두가 다 또 함께 시온성 교회로 부름받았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너무 기죽지 마시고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십시오. 자꾸 자꾸 뒤로 물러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자입니다. 어떤 고난이어도, 어떤 시험이어도, 형통할 때에도, 풍부할 때에도 거기에 의해서 일희일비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자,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자입니다. 이 영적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로, 시온성과 같은 주님의 교회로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의 영광이 찬송이 되는 삶을 복이게 살아내시는 우리 온 주의 권속들, 주의 몸된 교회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미래를 준비해온 전라남도. 교육과 삶, 여행 같은 일상은 행복으로, 미래에 한 발 더 가까이. 대한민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그 힘은 전라남도에 있습니다.
일 년 열두 달 꽃피는 섬이 있습니다. 천사섬 신안 사계절 꽃축제. 봄을 여는 수선화부터 섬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놀라운 즐거움을 선사하는 겨울꽃 애기동백까지. 이제 대한민국 섬여행은 사계절 꽃축제와 함께 천사섬 신안.